이천이십오 년 봄, 푸르른 나무와 예쁜 꽃이 피는 지금, 우리 함께 걸어요. 각자의 삶에서 모여 우리는 함께 걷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산을 오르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 따로 준비된 즐거운 시간도 있었습니다. 모두가 함께하는 기쁨의 자리였지요. 누군가는 천천히, 누군가는 빠르게 걷지만 우리는 함께 한 곳을 향해 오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자연 속에서 우리의 마음과 마음이 이어집니다. 누군가는 기다려주고 누군가는 손을 내밀며 마침내 우리가 도착한 그곳. 정상! 걷고 웃고 나누는 동안 우리는 더 깊이 하나가 되었습니다. 칠갑산 전교인 등반대회 무사히 끝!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